가볼까?
가자.
뭐 내가 핑크색이야? 오케이. <laughs> 나 점프로 움직이는구나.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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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잠깐만, 당근 가져가야 되지 않냐 이거?
타이밍 당근 어딘데? 나와봐. 아. 안돼, 잠깐만. 어?
기다려, 내가 가져갈게.
당근 갖고 와. 이게 있어? 근데 이걸로 잡고 갖고 와야 돼.
있잖아.
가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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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이게 더 좋은데?
핫!
바이바이.
하지마.
그래. 가면. 오케이. 내가 앞이네 이번에. 빨리 내 손을 잡아.
야, 에.
<laughs> 아, 야래 야래.
다시 해.
근데 왜 다시 해?
다시 해야 돼.
나 혼자 할 수 있어. 나 못 믿어?
아니, 그게 아니라 게임 플레이가 안 돼.
그런 거야?
한 명이라도 죽. 어디가?
내가 간 거야?
아, 어.
그래?
아.
아, 일단 내 뒤로 빠져야겠다. 먼저 가 일단.
어이.
오케이 오케이.
야, 너 당근 갖고 와.
오, 오, 오. 이게 점프 안 하는 게 더 나은 거 같은데?
재미도 없잖아.
나 어떻게 먹어?
어, 뭐야? 어떻게 했어?
그냥 W만 눌렀는데? 초이? 차이? 하?
오호. 좋아.
오케이, 좋아.
너 먼저 가.
까비? 아, 까비? 아, 이거 왜 안 올라가죠? 언제 와지?
아,
내 손을 잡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합체 합체.
오!
오오오, 점프 점프. 아! 오, 안돼 안돼. 오케이 오케이. 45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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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5도.
야, 들어갔다. 딱 봐도 이 뒤에 있다. 넌 가셈.
오케이. 그 뒤에 있는 거 맞아?
어.
안녕?
가고 있어. 거의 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거의 다 왔어. 얼마 안 남았어 지금.
어, 나도 거의 다 왔어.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아! 거기 뭐 없는 거 같아 지금.
오? 저 뒤에 있는 거야? 갔다 올게. 아,
아, 진짜 노답이다.
할 수 있어. 나 저기 있네.
오!
<laughs> 가자.
내가 가볼게. 아, 진짜. 아, 너 머리 안 아프냐?
이거 아닌 거. 아, 좀 아픈데? 슉! 슉? 어? 안녕? 아니. 어우 쉣. 슉? 아니 좀 이제 이 게임 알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먹어?
내가 먹는다 했지? 아니.
야, 네가 먹어봐. 난 못 먹겠다. <laughs> 오케이.
하이파이브. 어이! 봐봐, 봐봐.
오케이. 어. 오, damn!
봤어? 봤어? 이게 나야!
씹어진다?
우리만 재밌는 거 아니지?
재밌는데 근데? <laughs> 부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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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아우! 그냥 살려줘.
오. <laughs> 그다음 그냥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그냥 살려줘. 살려줘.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이거 어떻게? 아, 그냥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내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어? 아!
뭐야, 쉽잖아. 아! 뒤로 한번 가볼까?
뭐 있어? 갔다 와봐.
장식 준비!
슝! 야, 내 거야. 야, 세워보자 세워보자 세워보자.
어, 잠깐만.
아야, 시켜. 세워. 이래도 갈 수 있어. 오, 나이스.
아,
오케이, 진짜.
누가 그래요?
아, 그냥 갑자기 절하고 싶어져. 뭐지? 대자본가?
같이 갈까?
자, 그럴까? 아, 합체하자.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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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니가 일로 와, 니가 이쪽으로 와. 오케이, 오케이, 다시 빼줘. 저, <laughs> 빼! 빼라고!
안 돼!
당근이 씨. 내 당근을 놓다 바로 잡아볼게. 잡았는데? 날 놔봐. 어? 그대로 어떻게 안 돼? 오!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잡아. 어?
날 잡으라고. <laughs> 네가 잡아야 된다고. 오케이, 가자. 오케이. 별거 없네.
발사 준비! 아, 놔라 했다.
안녕 오빠. 오늘 나랑 어? 어? 뭐야 여기?
야, 한 명 위로 가야 돼.
그래?
뭔가 삘이 그러지 않냐?
그런가? 나 어떻게 올라가라고? 그러면 일로 돌아가봐. 나를 부스터 해줘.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3, 2, 1.
오!
오!
야, 가시 있는데?
가시가 되어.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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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나 올라갈게.
잡으라니까? 잡지 못해? 이거 맞아?
뭐 하는데?
씨, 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저, 어이, <laughs> 잡지 말고, 저, 잡아.
착착!
오케이. 우와!
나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 괜찮아.
야, 밀어, 밀어. 여기서 밀어. 밀어. 지금 밀어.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꼈어. <laughs> 야, 꼈다고! <laughs> 꼈다. 집이야.
가랑이에서 빼라고.
아, 좋잖아. 아! 아! 오!
오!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니, 발등 빼, 발등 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임마, 정신 차려.
네, 저기 선수입니다.
정신 차려. 발딱선. 자, 뭐, 놔.
집이다! 아! 오, 또 있대. 오!
합체.
쳇! 하!
나 개인 플레이. 조심히 가, 조심히 가.
아니야, 잡고. 지금이 씨발. 밀어.
그렇지!
I'm dying. Help me.
아, 미안, 반대로 날렸네. 어휴.
집에서 나 날려.
어떡해. 쟤 어떡해.
야!
일로 와, 일로 와.
너가 더 소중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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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너가 더 소중해.
오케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재현. 빵꾸 냄새 나. 야! 오케이. 아, 잡질 못해. <laughs> 약 걸리는 거야, 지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리 와.
오케이, 오케이.
야, 내가 올려줄게.
오케이, 오케이. 내가 올려줄게, 내가 올려줄게.
아니야, 내가 올려줄게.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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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아이씨, 어디가, 어디가. 잠깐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예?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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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야, 우리 이렇게까지 올라갔다. 이거 해야 된다. 오케이, 나 왔어, 재현.
야, 당근 가져가면 안 되냐? 잠깐만, 당근을 보호막 삼아?
You suck!
밀어.
밀어?
머리로 밀어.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재현, 나 먼저 가볼, 가, 가, 볼, 오, 오. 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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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나 오늘 키로를 다 뺐어. 야, 조심해, 스프링.
이거 어떻게? 잡아줘. 잡았어? 잡아자고.
아니, 잡아.
잡아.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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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봐봐, 보여줄게.
오케이. 오, 그냥 슬쩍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자,
그냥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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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당근 먹지 말자. 깨자, 깨자. 당근 먹지 마.
방금 안 돼.
오케이. 아, 깼다. 아, 별거 없네.
장기 프로젝트야.
오케이, 잡았어?
같이 가지.
잡았냐고?
어. 야.
<laughs> 연타, 연타, 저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잠깐, 타임, 잠깐, 타임, 간다, 간다. 올랐다, 올랐다, 올랐다. 힘내, 너도 힘내. 아, 너 하지 마, 너 하지 마, 너 하지 말라고 내려가자.
야, 야, 해!
힘들어.
해! 내가 도와줄게.
선수. 하나 둘 셋만 하자.
하나, 둘, 셋. 셋 하면 하는 거야, 셋 하고 쉬고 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셋 하면 하는 거야.
야, 하나, 둘, 셋. 셋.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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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힘내. 아, 야, 이거 지금 무게 때문에 안 올라가. 떨지 마, 떨지 마, 떨지 마. 오케이. 이거 맞아. 오, 야, 이거 어떻게 가? 이거 따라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기다려봐.
아니야? 오케이.
디에고 코스타!
아! 그게 왜 나와? <laughs>
그냥 나왔어.
오이야! 아!
I'm a virgin.
오.
아우 씨. 아, 됐다. 추진력을 받아.
야, 당근 꽁치.
우우우 잡았다. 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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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나왔어 나왔어. 지금 넘어오면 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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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대로 가면 돼.
진정해. 그렇지.
넘어오면 돼. 지금 진짜 진짜 넘어오면 돼.
가, 조용히 해. 닥쳐. 부담스럽다. 보지 마라.